스크린 파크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 그 시작을 여러분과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 파크골프 타워의 오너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크리스가 직접 운영하는 천만 원 창업, 저와 함께 하시죠. 돈도 벌지만 정말 멋지게 벌자 우리. 네, 여러분, 크리스입니다. 아, 오늘은 카트 얘기 좀 해볼 거고요. 조금 serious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도 카트 매출이 와, 깜짝 놀랄 거예요. 일조를 넘었어요. 일조 천억 원에 육박을 했다고 하고요. 자, 그 전에 저희 가평에 있는 크리스월드에서 이번 가을 이제 글램핑의 계절, 낭만의 계절, 불멍의 계절, 바베큐의 계절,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는, 자, 숙박과 바베큐와 숯불과 불멍 선택 중에 다 포함해서 일 인당 단돈 오만 원에 지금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풀 패키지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두 명이면 십만 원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사올 필요 없어. 고기도 저희가 제공을 합니다. 샐러드 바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숙박과 북한강의 낭만을 느끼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와서 카트비 얘기해 볼게요. 일조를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죠. 골프장에 정말 엄청난 수익원이다. 뭐 세금을 내든 안 내든 이렇게 여기저기 일감을 몰아주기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다 떠나서라도 이제 무조건 십만 원 시대가 됐죠. 거의 다 십만 원 시대가 됐는데 불합리하죠. 가격 정말 불합리하죠. 여러분들 십만 원이면 나가서 정말 괜찮은 중형차 렌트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타는 시간이 하루도 아니잖아. 한 네 시간, 다섯 시간밖에 안 타는데 십만 원을 내고 있어요. 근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그거보다 불합리한 건 뭐냐면 선택을 못 한다는 거예요. 선택을. 최소한 어딜 갔어. 자, 이건 얼마고 뭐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에버랜드를 갔어도 기다리기 싫어. 그러면은 뭐 그런 상품을 선택을 하면 되잖아요. 비싼 비용을 내고 나는 시간이 돈보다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선택할 수 있어. 에버랜드에서 기다리지 않는 상품이 있는데 이거 뭐 이십만 원인데 뭐 이거 아니면 기계 안 태워줄 거예요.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자, 이런 상품이 이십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이 상품의 장점은 뭐가 있고, 자, 선택할 수 있고 안 할 수 있어요. 자, 너무나 문제가 뭐냐면 저도 마찬가지고 제 주변에 있는 어떤 이제 골프 지인들은, 이제 선배님이나 후배님들은 사실은 이제 다 잘 쳐요. 정말 뒤지게 잘 쳐요. 골프 귀신들이 많아. 골프 귀신들의 특징이 뭐냐면 카트 타기 싫다요. 아, 좀 걷자. 좀 걷자. 그리고 카트를 그렇게 탔잖아요. 사실 제 주변에 골프 좀 친다는 프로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카트에 안 가. 그냥 채 가지러 갈 때만 잠깐 설렁설렁 왔다 갔다 하지, 드라이버 놓고 그 다음에 자기 채, 어, 우드 한번 칠 거면 우드 하나, 그 다음에 아이언 칠 거, 그 다음에 웨지 칠 거, 요 세 개는 그냥 들고 와요. 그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지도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툭툭 치고서 다시 가. 그 다음에 이제 퍼터 하나 꺼내들어. 앉지를 않아.
근데 뭐냐면 우리는 그 선택이 없죠. 그게 문제예요. 그 선택도 없는데 무조건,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비율이 이 퍼센트도 안 돼. 이게 문제다 이거예요. 비싼 거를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 공산당이 아니잖아요. 북한이에요? 동무, 카트 타라오. 십만 원이야. 카트 안 탈 거면 골프 못 쳐. 이게 너무 당연하게 그냥 그렇게 돼버렸어. 그냥 이게 타는 거야. 골프 처음 배우는 사람한테 야, 카트는 그냥 타는 거고, 어, 겁나 불편하게 네 명이 다섯 명이서 찡겨 앉아가지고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타는 거야. 얼마나 불편해. 솔직히 난, 나는 카트도 보면은 앞에 이제 여자분 태워야 되지. 근데 그래서 여자랑 골프 치기 싫다니까. <laughs> 뭐 연장자 태우는 건 이해를 하겠어, 앞에다. 근데 똑같은 돈 내고 뒤에 세 명은 여기다 어깨 좀 넓은 우리 친구들 같이 타면 어깨 못 펴고 다 이러, 이러고 어접이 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얼마씩 내요? 이만 오천 원씩 내잖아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정말 필요치 않은 사람들도 있어. 정말 골프장 가서 걷고 싶은데 잔디를 발로 느끼고 싶고 카트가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걸 선택할 권리조차 뺐고, 두 번째로 비용이 너무 비싸. 그럼 그렇게 했으면은 적당한 비용을 받아야죠. 십만 원이란 비-, 여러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십만 원이란 비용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 전에 카트를 선택할 권리가 고객한테 없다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리 골프장 수익도 좋고 다 좋지만 우리가 골프장, <laughs> 골프장 돈 버는 거 가지고서 우리가 무슨 이익 본 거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골프장 주주도 아니고, 근데 왜 그거에 대한 거를 강제적으로 그렇게 하느냐. 그 다음에 선택, 기분 좋게 타기가 어렵죠. 계산할 때 보면은 기분 안 좋죠. 항상 우리가 계산할 때는 어, 얼마요? 그 n분의 일 해주세요. 그리고 어, 뭐, 뭐 이십일만 오천 원입니다. 뭐 얼마입니다. 그러고 보면은 카트비 얼마 딱 적혀 있는데, 여러분들 카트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이에요. 이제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장사예요, 진짜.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짜리 사가지고 하루에 이십만 원씩 벌어. 두 번은 돌리니까. 그런 장사 어디 있어요? 거기다 기름도 안 먹어. 전기 꽂으면 돼. 전기값 많이 나온다고. 아, 나도 카트 있어요. 나도 카트 있어요. 전기값 많이 안 나와요. 많이 안 나오고 유지비 많이 들어가요. 고장 안 나요. 어지간해서 고장 안 나요. 그리고 그 와중에 또 뭐 카트에 문제 생기면 다 청구하죠. 그리고 너무 불편해. 앉기도 너무 불편해. 그냥 오로지 카트의 존재 이유는, 근데 골프장의 이익을 위해서 존재하잖아. 빠르게 돌리려고. 카트가 없으면 빨리 못 돌아가니까 소몰이 시키려고. 소모, 우마차지, 소몰이차지, 소몰이차. 카트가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근데 그걸 선택 권한조차 주지를 않고 소몰이차를, 우리는 소잖아. 몰이 당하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그걸 또 십만 원씩을 내드리고 걸어다녀, 우리는. 이게 맞는지 난 정말 의문이에요. 정말 이 가을에 날씨 좋은데, 이 선선한데 좀 잔디를 밟아, 밟아보고 싶은데, 하, 답답합니다. 예, 정말로 답답해요. 이게 뭐냐, 큰 의미가 없어. 못 치는 사람은 어차피 못 타.
잘 치는 사람은 타고 싶지 않아. 근데 골프장에서 무조건 타래. 이게 과연 잘 된 일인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에 대한 걸 제가 자꾸 얘기한다고 해서 제, 저도 피곤해요. 저도 피곤하고 이제 저거 뭐 이거 바뀐다고 해서 제 살림살이 나아지겠습니까? 그렇지만 너무 불합리한 걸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도 문제가 있다. 우리가 싼 돈 내고 골프장 갑니까? 뭐 한 만 원, 이만 원 내고 골프장 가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비싼 돈 내고 시간 들여서 돈 들여서 그래서 가는데 선택도 못해. 근데 너무 비싸. 치고 나면 뒷맛이 개운치가 않아. 아, 답답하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